저와 여러분이 읽은 오늘 말씀은 남은 자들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달하고자 합니다. 첫째로 고이스라엘 그 백성들이 캐망한 이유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는 것과 관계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절 말씀을 보면 당신은 우리의 탄원을 듣고 이 남아있는 모든 자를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해 달라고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And all this remains because we are left with but few of us uh, eyes see us. What's the word that we're looking for here? There's a two reasons. First, uh, throw away, put away, uh, forgive about God. Another reason is that they enjoy or they keep listening to the word of God. 땅이여 들어라, 내가 이방, 내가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며 내 율법을 거절하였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I bring a disaster on this people because fruit is a evil and dirt, and because they have not listened to my word and they have rejected my law. 이스라엘 백성들이 태하고 전염병과 기근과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난을 당한 그 까닭은 그들이 여호와를 버린 것과 하나님의 말씀을 절교 듣지 아니하는 그 이유 때문에 그렇게 되었다는 것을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Meanwhile, they have been perished and destroyed, and they lost their way in their life because they didn't listen to the word of God and also reject i s word and h i s law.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습니다. 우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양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에 절하였다고 말합니다. 그들이 실패한 이유는 그들의 여와를 버렸기 때문입니다. they fell because they have put away or pushed away or threw away the god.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그들을 이방 신을 섬겼기 때문에 그들은 그렇게 비참하게 패망하였던 것입니다. they b e e n destroyed or perished because they r e j e c t God and they v e b e e n conquered by other nations because of that reason. 자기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절하였기 때문에 그 이유 때문에 그들이 패망하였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And the Bible say clearly, reason why they perish or they they get destroyed because they reject the word of God and reject our God and follow other God.뿐만 아니라 그들은 여호와의 말씀을 그들 자신에게 욕으로 여기고 이를 절개하지 아니하였다고 성경이 지적하고 있습니다. And the Bible also telling us. 너희는 내 목소리를 들으라. 그리하면 나는 네 하나님이 되겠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너희는 내가 명령한 모든 길로 걸어가라. 그리하면 복을 받으리라고 말하였는데도 그들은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기를 거부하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분명히 알수 있는 것은 그들이 참으로 멸망하고 실패하고 좌절하였던 그 결과는 그들이 여와를 버린 것과 그들이 여와의 목소리를 청중하지 아는 것이 그들의 습관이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가운데에 선지자 하나님의 사람 예레미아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에 하나님의 사람 예레미아가 있었습니다. 백한 시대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었던 것입니다. There was a shout of a word of God through this prophet during the time when they g o t destroyed by a n other kingdom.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시는 것을 숨김없이 너희에게 말하리라고 오늘 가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시면 예레미야 선지자 앞에 나온 자들이 누구입니까? Who came uh, prafes, 모든 군대의 지휘관과 가레의 아들 요한안과 요시야의 아들 여사나와 백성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다, 예레미야 앞에 나왔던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주목해야 될 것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하나님이 보낸 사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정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한 말이 응답을 받은 후에 그가 진실로 여호와께서 보내신 받은 선지자로 그들이 인정하였던 것입니다. They 그 시대에 많은 선지자들이 있었지만 그들은 자기 생각대로 자기 유익을 따라 말을 하며 하나님이 증거하라는 말씀을 증거하지 아니하고 인간을, 인간의 비유를 맞추며 사람이 기뻐하는 말 귀에 거스리지 않는 말을 하기를 절규하는 선지자들이 그 시대에 많았던 것입니다. 반면에 중의 시대에는 많은 예언자가 거짓 또 거짓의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으며, 그들은 하나의 말씀을 인간의 귀에 들리게 하는 사람으로서 더 나은 말을 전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그 입에 주시는 말씀 받은 그 말씀 그대로를 전가했던 것입니다. But prophet j e street from the god's word to the people 세상과 다 해바지 아니하고 사람들의 귀를 여시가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이 예레미야 입에 주신 그 말씀만을 전가했던 것입니다. he didn't came to the conclusions with the what the people want to hear he shared and claimed the word of god s t r a i g h t from the word of god 비록 사람이 하는 말이지만 예레미야 입술을 통하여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 예레미야 입을 통하여 주신 말씀 바로 그 자체를 증거하였던 것입니다. Through the lips and mouth of h prophet Jeremiah, the word of God have been proclaimed and that word became true. 예레미야가 한그 말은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예레미야 한 말씀 그대로가 응답되었다는 사실입니다. It is that the word never fall from the sky or above and never disappeared. 여호와께서 보내신 선지자로 인정받, 인정받을 수 있게 되었던 예레미야였습니다 끝으로 셋째로 살아남은 자들의 기도는 개시의 말씀을 듣고 그 개시에 대한 반응이었습니다 예레미야 시대도 그렇고 오늘 시대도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귀에 들리는 좋은 말복 받으라 잘 된다 형통하는, 형통한다는 말 듣기만을 기뻐하고 원합니다 lot 그들의 죄를 지적하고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을 지적하면은 사람들은 그 말을 듣기를 거부합니다. Words, 그러나 성경 오늘 말씀 6절에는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순종하려 함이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And we read the verse today that God clearly telling us we need to listen to the word of God and we will follow God's word and we will receive the blessing from God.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도 우리에게 좋든지 우리에게 그 말이 좋지 않든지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 모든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되어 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And that is reason why we have to obey word of God, even though it's dislike or like, we must obey word of God as of His people. 그런 너희는 너희 길과 행위를 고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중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언하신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시리라 And God when you follow and keep the word of God, and when we live by His Word, God will uh, save stay from the perish or this uh this story time of the harsh time they're going through in their life. And also Bible tells us the punishment is not come from the true heart of God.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Let's read the word of, uh, God, God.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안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실패하게 하고 고난 가운데에 두신 것은 하나님이 본심이 아니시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는 마음은 하나님의 변함없으신 그 사랑을 전달하고자 하였던 것입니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말씀 듣기를 절규하지 아니하는 것으로부터 돌이켜서 주께로 돌아오기를 주님은 간절히 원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시대는 다르지만 예레미야의 시대나 오늘의 시대는 동일합니다. 하나님 한 분만을 선택하고 그 분만을 섬겨야 하는 우리가 하나님을 버림으로, 실패하고 멸망의 자리로 들어가는 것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어제나 오늘이나 하나님의 말씀을 심각하게 듣거나 중요하게 듣는 것이 아니라 너무나도 가볍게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소견에 좋은 대로. 그 말씀을 듣는 버릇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러한 그릇된 길로부터 돌아서라는 것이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입니다 That's why God wants us to turn around and make a U-turn and head back to the right direction in our lives to God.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우상숭배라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And God s a i d that worshipping other idol, s other god is a sin. 여호와를 버리지 말고 여호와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며 온 마음과 온 힘을 다하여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로 작정하고 주께로 돌아가면 그 돌아가는 주의 자녀들에게는 축복의 약속이 보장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남은 자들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세 가지를 말씀을 깨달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패망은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는 것과 깊은 관계가 있다는 사실 하나와 패배 시대의 예레미아처럼 외치는 자의 소리가 오늘도 주의 종들의 목소리를 통하여 전달되고 있다는 사실과, And the second, uh, thing that 살아남은 자들, 아직도 멸망하기 전에 있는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바로 그 말씀에. 반응한다다사실입입다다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변함없는 그 주의 사랑이 우리를 간절히 부르고 있습니다. 우상, 숭배로부터 right 보라서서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live your life by, or through, or by 저와 이 자리에 모여 있는 모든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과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부어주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